어디로부터 온 것인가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도행전 말씀을 계속 보고 있는데 사도행전은 복음 전파의 역사를 기록한 책입니다. 성경을 그 분류할 때 그 성격상 분류하면은 사도행전은 역사서로 분류가 되는 책입니다. 그만큼 기록을 한 책입니다. 어떤 기록이에요? 복음이 전파된 역사를 기록한 책입니다. 종종 뭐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요. 그 뜻은 교회가 본래의 사명에 충실하자 이런 의미일 것입니다. 그럼 초대교회의 본질은 무엇이겠습니까? 복음 전파를 하는 교회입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교회. 한번 따라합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교회. 우리 교회가 바로 이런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시대의 교회와 성도들은 과연 초대교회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종교개혁 당시에도 초대교회의 모습을 회복하기를 원했던 것은 그만큼 당시의 교회의 모습이 초대교회의 본질과는 좀 멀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가 제도나 조직에 너무 얽매여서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신 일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초대교회, 오직 믿음, 오직 성경, 뭐 오직 은혜, 하나님 앞에 그것을 회복하자라는 의미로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그랬던 겁니다. 우선 지난 시간에 그러면 어, 나눈 말씀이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 그리고 나누어주는 사람들, 이런 말씀처럼 초대교회로 돌아가는 초대교회의 이야기들을 하면 사실 이런 것들을 빼놓을 수 없거든요. 그러면 그런 이야기들은 정작 말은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하지만 그런 하나님 앞에서의 헌신과 그리고 또 필요를 따라 나눠주는 일들이나 구체적인 행동을 수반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게 되면 좀 불편합니다. 그러면서 단지 초대교회의 정신만을 본받자고 말하는 것은 이건 좀 허전하기 짝이 없습니다. 말하자면 이제 모순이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처음 교회의 정신을 본받으려고 하는 노력은 계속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걸 계속하지 않으면 초대교회의 본질에 대해서 자꾸 놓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는 그냥 우리가 이런 노력들을 하지 않으면 세상을 자꾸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시간을 많이 보내는 곳이 세상 아닙니까? 여러분이 시간을 주로 많이 보내는 곳이 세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본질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의 본질로, 신앙의 본질로 회복하려고 하는 노력들을 하지 않으면 그만큼 우리는 세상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노력들을 계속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상황에 맞게 하나님 주시는 말씀과 성령의 감동을 적용시켜 나가는 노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입장에서 유리하게 하자는 말씀이 아니라 본질에 충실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결단과 변화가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은 이와 같은 변화를 위해서 결단하고 어, 그리고 그러기로 다짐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관심 있게 보아야 할 사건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처음 교회 성도들이 핍박을 받았지만 여전히 그 일을 계속할 수 있었던 근거가 무엇인지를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처음 교회 성도들이 가졌던 믿음의 결단이 오늘도 계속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교회가 초대교회 본질이라고 그랬는데 이 처음 교회는 복음 전파가 계속되는 교회였습니다. 어떤 모임에서 사람이 죽으면 그 일로 인해서 모임 자체가 중단이 되거나 뒤숭숭해져서 모이는 사람들이 줄어들게 마련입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지난 주간에 아내가 이번 주 설교는 뭐냐고 그래서 사람이 죽어도 부흥하는 교회 뭐 이랬겠어요. 그랬더니 그게 무슨 <laughs> 말이냐고 그러더라고요. 아나니아 삽비라 얘기했는데요. 초대교회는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 이후에 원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원칙대로라면 좀 사람들이 막 뜸해지고 뻘쭘해지고 그러면서 흩어졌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사람들이 더 많이 모였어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기독교는 죽어야 사는 종교가 맞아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제자들이 흩어진 것 같지만 다시 모이기 시작했어요. 부활하신 주님을 중심으로 성령 받으면서 그들이 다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사람들이 흩어진 것 같지만 그 흩어진 사람들이 성령의 불을 가지고 곳곳에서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교회 부흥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 사람이 죽어도 부흥하는 교회가 바로 초대교회의 특징이더라고요. 어, 오늘 이런 사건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그러나 일단 이 특징이 뭐냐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어, 이런 어려움을 겪었을 때에 성도들은 오히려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믿음을 돌아보게 됐던 겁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제대로 믿고 있는가? 아나니아 삽비라가 교회와 성령을 속이는 바람에 죽고 말았는데 이 일이 오히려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데 행함과 진실함으로 해야겠다라고 하는 교훈을 얻는 계기가 되었다 이거죠. 교회는 이 일로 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믿는 사람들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사도들을 중심으로 모였다 그랬어요. 능력과 표적과 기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믿고 주님께 나오는 자가 더 많아지는 그 현장을 그들은 보게 되었던 겁니다. 자, 표적과 기사는 이미 예수님 때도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그 표적과 기사를 보고 몰려왔습니다. 하루는 예수님이 변화산에 다녀오시는 사이에 그 산 밑에 있었던 제자들에게 어떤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어떤 아버지가 막 데려왔죠. 얘 좀 쫓아달라고. 귀신 좀 쫓아달라고. 이것 좀 해결해 달라고 왔는데 아마 기도도 하고 별거 다인 것 같아요. 그러나 어, 그들은 어쩔 줄 몰랐던 겁니다. 그 어쩔 줄 모르고 있는 사이에 예수님이 오시니까 아버지가 막 달려와서 예수님께 그러는 거예요. 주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막 그럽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그러면서 그 귀신을 꾸짖어서 명령하시면서 쫓아내십니다. 자, 이렇게 문제가 해결되는 것 같은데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거기 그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표현하면 조용히 물었어요. 조용히.
창피한 거잖아요. 자기들이 할 때는 아무 일 없었는데 예수님이 하시니까 귀신이 쫓겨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와서 뭐라 그러냐면 어찌하여 능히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우리들은 어찌하여 능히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건가요? 이 말도 사람들 많은 데서 물어본 게 아니라 조용히 와서 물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제자들, 사도행전에 나오는 표적과 기사 능력이 나타나는 이 제자들과 지금 복음서의 이 제자들은 같은 인물들이잖아요. 그런데 무슨 차이가 있는 걸까요? 무슨 차이가 있어서 그때는 우리는 왜 이런 걸 못할까 막 이렇게 마음 가졌는데 오늘 이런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까? 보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맞더라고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 기도하고 그리고 말씀으로 그리고 성령 충만하니까 거기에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는 거죠. 오직 기도하고 성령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권능에 사로잡히니까 그 일들이 나타난 겁니다. 그러면 차이가 뭐냐면 그건 성령 충만이라는 거죠. 그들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했고 하나님이 성령을 충만하게 하시니까 그들은 담대해져서 귀신을 향해서 명령하는 사람들이 되었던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죠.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던 사람에게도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 그들은 명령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성령 충만하니까 하는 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대로 행했더니 표적과 기사가 일어났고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그 틈에 다시 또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님을 영접하게 됐고 그러면서 또 다시 기도하고 말씀 보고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또 하나님 뜻대로 살았더니 또 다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이런 선순환이 초대교회에 계속 일어났던 겁니다. 여러분이 오직 기도와 말씀에 힘쓸 때 성령으로 충만함을 살 때, 충만한 삶을 살 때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세상에 관심받는 일이 아니라 주님을 닮아가는 일에 더욱 힘써야 될 때, 더 힘쓸 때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관심받는 일은 잠깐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은 지나가면 그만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 무엇인가를 하고 그 일을 위해서 힘쓸 때, 주님을 닮아가는 일을 위해서 힘쓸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죠. 근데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들, 주님을 닮아가는 일들, 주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할 때 그때 다가오는 게 있습니다. 그때 찾아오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핍박, 고난, 박해, 뭐 이런 표현들입니다. 아, 결국은 제자들도 그것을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자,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았어요. 그러면 기뻐하고 축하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일을 못마땅해서 사도들을 잡아다 옥에 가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대제사장과 원로들이었는데 이 사람들은 이전에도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고침을 받았는데 그가 자기 들 것을 들고 가는데 야, 너 그거 뭐야? 그런 거죠. 안식일에 왜 그런 거 들고 다녀? 그러니까 이런 자초지종을 설명했을 거 아니에요? 그때 안식일에 또 병도 고쳤어? 그러면서 그 사람뿐만이 아니라 그날 병을 고쳤던 예수님을 주목해서 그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게 그 사람들이었던 거죠. 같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었으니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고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 보여지니까 그들은 불편했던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불러서 더 이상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그렇게 경고했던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아랑곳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에 더 많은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고 사람들이 모여들었으니 그 대제사장을 비롯한 이런 사람들이 불편한 거죠. 불편한 거죠. 예, 그래서 그들을 제자들을 옥에 가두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권능으로 옥문을 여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명령하십니다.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이게 아멘 굉장히 은혜로운 현장인 것 같은데요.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니 하나님 어쩌시라고 이러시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건 뭐냐면 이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힌 사람들이잖아요. 그 옥문이 열렸어요. 나왔어요. 근데 이 사람들한테 또 성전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그거 뭐예요? 죽으라는 거예요. <laughs> 죽으라는 거예요. 아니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힌 사람, 핍박당하고 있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풀려나자마자 또 다시 듣는 하나님의 말씀은 뭐예요? 가서 또 성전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예. 아니 이전보다 더 심한 박해나 순교를 당할 수도 있을 텐데 계속 복음을 전하라고 하시면 이건 좀 너무하신 거 아닌가. 만약에 복음 전파를 멈추지 말라고 하시려면 대제사장을 비롯한 유대인들, 이 지도자들을 좀 심판하시거나 해야 되는데 여전히 기세등등한 그 사람들이 그냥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위험한 일을 계속하라시는 하나님의 뜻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주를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손해볼 때도 있고 또 억울한 일 당할 수 있는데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우리가 또 참아내야 될 때가 있고요. 또 믿음을, 믿음의 원칙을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어려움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복음 때문에 예수 신앙 때문에 순교하는 상황은 아니겠지만 그러나 순교의 각오가 아니면 견디기 어려운 그런 일들도 참 많이 있다 이거죠. 자, 이럴 때에 세상은 변함이 없는데 왜 자꾸 우리는 성령이 감동을 주시는 걸까요? 왜 그렇게 하는 걸까요? 결국 우리를 죽으라 그러는 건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죽어야 부흥하는 것이, 죽어야 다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원리라서 그러신 것이 아닐까. 자, 이 위험한 일을 계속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과연 무엇일까? 히브리서 십일 장 후반절에 보면 조롱과 채찍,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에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복음 전하는 일을 계속했던 사람들, 이 믿음 생활을 포기해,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들을 가리켜 별명처럼 말하는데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그랬어요. 믿음의 사람들, 어떤 방법으로 박해하고 어, 뭐 고문하고 뭐, 뭐 그러니까 톱으로 켜고 막 그렇게 했는데도 그들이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이런 사람들은 다시 말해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
그들이 왜 그렇게 했을까요? 왜 그렇게 주님을 포기하지 않았고 부인하지 않았을까요? 그들은 복음의 가치가 세상적인 그 어떤 가치보다 더 귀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생명이 주님께 있음을 알았어요. 이 땅에서 우리의 삶도 중요하지만 이 생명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더불어 사는 삶을 선택한 거죠. 오늘 제자들도 그 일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왜요? 세상의 어떤 가치관보다 더 귀한 것이 우리 주님께 있었고 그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기 때문에 그들은 그 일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고난과 핍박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더 강하게 만들더라고요. 단련시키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어려운 문제를 이렇게 경험하면서 그런 속에서 믿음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고 그러는 가운데 이게 해결되고 승리하면요, 다음에는 더 담대해지고 그렇잖아요. 더 기도하고 그렇잖아요. 주변에 막 사람들한테 기도해달라고 하고 기도 부탁도 하고 막 그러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더 든든히 서가면 어, 이런 사람들의 모습에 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뭐냐면 대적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이게 상대적으로 위협이 되는 거죠. 이 정도 겁을 주고 이 정도 핍박하면 좀 포기할 만도 한데 그 일을 계속하고 이전보다 더 든든히 하는데 기쁨으로 그 일을 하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 여기 뭐가 있는 게 아닐까? 감옥에서 나온 제자들이 성전에서 말씀을 전하자 그들을 잡아서 세운 곳이 공회 앞이라는 것을 오늘 그 오 장 이십칠 절에 우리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공회는 어떤 곳이냐면 유대인들의 최고 의결 기관인데요. 우리로 말하면 이제 뭐 국회 같은 그런 거죠. 근데 여기는 바리새인이나 대제사장, 뭐 사두개인도 있었을 거예요. 정황적으로 봤을 때. 근데 아무튼 율법에 정통하고 그리고 사회에 지도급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어, 뭐 랍비들도 있었고 저명한 랍비들도 있었고 막 그런 겁니다. 자, 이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의결 기관인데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혀서 풀려난 사람이 성전에 서 있는데 거기에서 그를 막 처형하거나 붙잡는 게 아니라 공회 앞에 세우더라고요. 공회 앞에. 그리고 이들을 그 공회 앞에서 겁박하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성전에서 하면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게 오히려 역풍이 불 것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신들의 권위가 인정된 곳, 자신들의 권세가 인정된 곳, 그곳에서 겁박하는 겁니다. 요즘 가끔 뭐 국회 티비나 이런 데 보면 청문회나 이런 거 하다 보면 어, 그 저희 교회도 국회의원이 계신데 제가 뭐 이런 얘기들은 뭐, 뭐 우리가 다 아는 얘기니까. 근데 청문회 하면서 이렇게 논리적으로 아니면 어떤 정황적으로 이렇게 조목조목 준비한 자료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건 그냥 무논리로 사퇴하세요 막 이러는 거예요. 예. 그러더니 또 질문 이상하게, 다, 질문에 대한 이상한 답을 하면 내가 국민을 대표한 사람인데 근데 제가 생각하는 게, 아니 국민이 저렇게 무례한가? 국민은 저렇게 무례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국민을 대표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이 지역구에 오면 어떻게 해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말투가 달라지잖아요. 저는 그런 태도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그러니까 그 지역구에 와서 그렇게 하시는 것은 나쁘지 않다고 봐요. 왜냐하면 그분들을 대표해서 섬기려고 하는 일들이니까. 그게 사명이니까. 그런데 그런 자리에 가서 만약에 그렇게 호통치고 사퇴하라 그러면 그게 어떤 국민이 그런 권한을 위임한 겁니까? 그러면 생각해보면 그들이 소리칠 수 있는 데는 거기밖에 없는 거예요. 따지고 보니까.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아니, 그거를 우리는 그냥 기정사실로 받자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들이 정말 소신을 가지고 최선을 다할 장소, 장소가 거기밖에 없겠습니까? 저는 그런데 이런 걸 보면서 교회는 혹시 어떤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백성으로 주의 자녀로 섰는데 우리는 교회 안에서만 안주하고 있지 않는가. 가끔 총회나 이런 데 가보면 의장 그러면서 나와가지고 원래 그 발언은 오 분을 넘기면 안 되는데 그거를 뭐 몇 번씩 사용하시면서 그렇게 막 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 뭐 하면 뒤에서 그래, 아, 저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막 그럽니다. 그러면서 그냥 막 큰 소리 치는 거예요. 근데 논리도 안 맞고 뭐 자기 그 특정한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막 하는 거예요. 예. 좀 안타깝더라고요. 예. 저는 교회 안에서 교회 안에서 정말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좀 바로 알아야 됩니다. 세상을 향해 나아갈 복음을 두고 교회 안에서만 큰 소리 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이 땅 가운데 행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하면서 그 권능을 사용해야 되는데 교회 안에서 큰 소리 치는 거예요. 세상을 변화시킬 능력을 주님으로부터 받았는데 그 에너지를 세상이 아닌 신앙 공동체 안에서 허비하느라 진이 빠지고 발목을 잡히고 그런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겠습니까? 반대와 핍박 앞에서도 제자들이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로 인해서 생명이 살아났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러거든요. 다른 거 볼 거 없어요. 내가 그랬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셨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생명을 얻게 하는데 그 일의 증인이 바로 나다라고 담대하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 자신을 보십시오. 여러분에게 생명이 있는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생명이 있는지, 그 생명이 나를 살리고 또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것이라면 우리 당연히 이 생명의 소식을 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생명을 전하라고 하나님이 자녀된 권세를 주셨고 필요한 권능을 주셨는데, 근데 이것을 꼭 필요한 곳에 사용되어지는데 엉뚱한 곳에 사용해서야 되겠냐 이거죠. 오늘 우리 교회 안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정말 생명을 살리는 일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실 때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그렇게 묻습니다. 이거는 세례 요한이 그럴 때도 했고 하여튼 뭐 제자들한테도 너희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그랬는데요. 이렇게 묻습니다. 이 사람들은 우리가 너희에게 이런 영적 권위를 부여하지 않았다. 이거, 이건 그 영적 권위는 하나님이 주시는 건데 종교적 제도하에서 자기들이 주는 거냐. 율법 교사 선생을 세우고 막 이런 일들을 그 말하자면 랍비 학교들이 있고 그랬으니까 거기에서 문하생들이 공식적으로 말하자면 이제 졸업을 하든지 나름대로 라이센스를 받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해야 되는데 어디 근본도 없는 듣보잡이 이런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들에게 질문하셔요. 그럼 내가 한 가지 물을 테니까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하는지 알겠다. 하겠다 이거죠. 그건 뭐냐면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이런 질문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머리를 막 굴려보는 거예요. 이건 뭐라고 대답해야 되느냐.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왔다 그러면 너희 왜 요한을 인정하지 않고 그를 죽이는데 동참했느냐 이렇게 말할 것이고, 이거 사람에게부터 왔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이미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많은 사람들이 아니 세상에 요한 같은 선지자가 어디 있는데 당신들이 율법학자 맞냐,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이 맞냐, 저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사람에게부터 왔다고 말하면 당신들도 가짜 아니냐 이렇게 막 대들 테니까 겁이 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지 못한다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이건 좀 비겁한 대답입니다. 자, 자신들이 가진 종교적 신념이 아닌 사람들을 의식한 대답이었죠. 근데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혹시 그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내가 믿는 게 확실한데 세상에 나가보니까 자꾸 이것저것 충돌하는 게 많고 대립하는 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에이 그냥 편하게 믿지. 그냥 거기서는 그냥 예예하다가 여기 와서 다시 주여하는 그런 믿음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냐 이거죠. 저는 성도들이 좀 세상 앞에서 좀 더, 더 당당했으면 좋겠어요. 그렇다고 아까 말한 대로 무례하거나 오만하거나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니잖아요. 우리가 있는 믿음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맞으니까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는 거예요. 곧이곧대로라도 한번 살아보는 거죠. 그렇게 살려고 애쓰는 거죠. 왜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니까. 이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니까. 예? 주의를 지키려고 한번 노력해보고, 그리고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려고 하고, 그러면서 그런 최선의 노력을 다할 때 하나님이 우리가 어떤 기준으로 살아가는지를 하나님은 보시는 겁니다. 오늘 제자들은 사람이 아니라 세상이, 세상을 의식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도다라고 사람들에게 공회 앞에서 선포했습니다. 풀려난 사도들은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박해받는 자가 된 것을 기뻐하고 영광스럽게 여기며 공회 앞을 나갔다라고 했는데요. 저는 요 대목도 잘 읽으면서 그들은 자기들이 옥에 갇혔다가 풀려난 것을 기뻐한 게 아니에요. 옥에 갇혔다가 자유의 몸이 된 걸 기뻐한 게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다가 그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받기에 합당한 자가 된 거. 말하자면 저들이 너 예수쟁이구나 라고 낙인 찍은 거를, 그런 낙인 받은 거를 기뻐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렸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가 쉽게 만나기 어려운 일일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 조롱할 수 있어요. 너는 예수쟁이라서 그러냐? 라고 할 수 있어요. 조롱이 섞인 말을 할 수 있어요. 어떤 분이 그랬대요. 야, 너는 어? 예수 믿는 게 그러냐? 그러면서 막 뭐라 그랬대요. 그래가지고 참다 참다 그랬대. 야, 너 내가 예수 안 믿었으면 넌 벌써 죽었어. <laughs> 이랬대. 이렇게 한 방을 날렸대. 근데 그런 거, 그럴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쟁이라고 낙인 찍는 거에 대해서, 낙인시키는 거에 대해서 영광스럽게 여기십시오. 그게 얼마나 좋습니까? 예. 얼마나 좋습니까? 어, 이불 가게에 이불 사러 갔는데 아내하고 저하고 이런 얘기를 하더니, 얘기를 하는 걸 듣더니 사장님이 혹시 목사님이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어떻게 하셨어요? 제가 근데 삼십 대 초반이었거든요, 옛날에. 그때 목사님 같대요. 그래서 아니, 제가 옷도 뭐 그냥 편한 옷 입고 갔는데 어, 그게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젊은 양반들이 부인하고 남편끼리 아 그러세요 저러세요 이런 거는 목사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말해서 티가 났구나. 근데 제가 집에 돌아오면서 물건을 하나도 못 깎았어요. 저는 <laughs> 시장에 가서 <laughs> 뭐 좀 깎아달라고 그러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럴 수가 없더라고요, 차마. 그러면서 돌아오면서 그런 생각이 있어요. 아, 말 한마디만 잘해도 당신 예수 믿는 사람이냐라는 말을 듣는구나. 그런 거잖아요. 말씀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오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 기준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믿음과 삶의 기준이 무엇이고 어디로부터 온 것입니까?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거룩하고 복된 하나님 백성의 삶이 얼마나 귀한지 여러분이 이미 아시잖아요. 그 삶을 하나님이 응원하고 계십니다. 변함없이 그 길 가시기를, 그 복음 전하는 삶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